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놀라우신 성호와 주님의 그 일하심을 통하여서 저희들의 영이 주님을 찬양하며 오늘도 겸손히 주의 말씀 앞에 엎드리기를 소원합니다. 선교사 대회 셋째 날 이 아침에 저희들이 주 앞에 함께 엎드렸사오니 오늘도 세우신 주의 사역자를 통하여서 말씀해 주셔서 어떤 부분이 우리가 도려내야 되고 어떤 부분이 거꾸러져야 되고 어떤 부분이 새로 되어야 될지 주님께서 가르쳐 주시고 성령께서 친히 우리를 새롭게 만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토록 고통을 당했던 욥이, 친구들과의 관계 속에서 그토록 변명을 계속했던 욥이 모든 것을 내려놓고 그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에 여호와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여호와께서 욥을 이전의 모든 소유보다 갑절이나 더해 주셨다는 것을 기억합니다. 주님, 우리가 함께 선교사로 부름받은 종들이 함께하는 동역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지 못하였고 그래서 우리가 영적으로 자유하지 못하였던 경쟁 속에 있었음을 고백하며 오늘 우리들이 다시 부흥사한 우리의 삶이 주의 은혜 속에서 약속된 그 삶이 이루어지기 원하여 우리가 동료를 위해서 기도하며 하나님의 그 크신 나라를 위하여서 더욱 기도하며 하나 되기 원합니다. 오늘도 김동열 목사님을 통하여서 말씀하실 주의 음성을 들려주시고 우리가 모든 것을 내려놓고 듣게 해주시고 순종하게 해주시고 결단하게 해주시고 다시 일어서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주님, 우리가 부름받은 선교사가 아닙니까? 그러나 선교사답지 못한 점이 있습니다. 주님, 우리가 부름받은 선교사답기를 원합니다. 함께 하시옵소서. 그리고 우리를 붙들어서 그의 나라를 이루게 해 주옵소서. 주님께 의지합니다. 사람의 모였습니다마는 심령이 모이게 해주시고 영이 하나 되게 해주시고 주의 성령이 만지시고 역사하실 때에 우리들이 반응하게 해 주옵소서. 감사하며 주님 의지합니다. 기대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